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삼각함수의 뭐 공식, 미분 공식 외우는 방법에 좀 소개를 좀 드릴 거고, 그리고 필요한 우리 그 미적분학에서 가장 중요한 공식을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공식 한번 보면 잘 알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요. 삼각함수의 사인, 코사인, 탄젠트, 시컨트, 코시컨트, 코탄젠트 미분하는 공식인데, 미분할 때 방법은 이렇게 우리가 표기를 합니다. 이렇게 별표를 치고요. 여기다 사인이라고 쓰고, 여기 사인 x, 여기는 코사인 x, 그 다음에 여기는 탄젠트 x라고 제가 표현을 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는 탄젠트의 역수를 코탄젠트라고 적고, 그 다음에 사인의 역수를 우리가 뭐라고 쓰냐면 코시컨트 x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 다음에 코사인의 역수를 뭐라고 합니까? 시컨트 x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시컨트 x. 자, 여기다 부호를 마이너스 부호를 적어놔요. 그러면 삼각함수의 공식을 외우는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사인을 미분하면 코사인이 되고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이 됩니다. 이거는 뭐 별로 안 잊어버려요. 맞죠? 사인 미분하면 코사인이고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입니다. 이거는 뭐 여러분들이 뭐 한 번쯤 삼각함수의 미분을 배웠던 분은 쉽게 하는데, 그 다음 문제는 난관은 이 밑에죠. 이 밑에가 계속 잊어먹는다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되죠. 탄젠트와 얘는 두 개가 친하기 때문에 얘 둘이가 친하게 지내고 얘 둘이가 친하게 되고 얘 둘이가 친하게 지냅니다. 즉 탄젠트를 미분하게 되면 밑으로 내려갈 땐 제곱수로 내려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탄젠트 x를 미분하면 밑으로 내려가서 시컨트의 제곱이다, 이런 이야기를 한 겁니다. 또 마찬가지로 코탄젠트를 미분하게 되면 뭐가 되냐면 밑으로 내려갈 때 제곱수로 내려가니까 제곱수로 내려가면 뭐예요? 코시컨트 제곱이에요. 단 밑으로 내려갈 때 부호 마이너스 부호가 있으니까 뭡니까? 마이너스 어디 가나? 마이너스 코시컨트 제곱이라죠. 코탄젠트 x를 미분하면 마이너스 코시컨트 제곱이다. 이렇게 공식을 외우는 겁니다. 두 번째, 이제 반대로 밑에서 위로 이렇게 올라가고 싶어요. 시컨트를 미분하면 위로 이렇게 올라가야 되죠. 올라가면. 얘도 마찬가지로 코시컨트를 미분하면 위로 올라갈 거예요. 둘이가 친하니까. 그럼 시컨트를 미분하게 되면 밑에서 위로 올라갈 때는 어떻게 하냐면 자기 자신을 밟고 올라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위로 올라갈 때. 그죠? 그래서 자기 자신 밟고 올라간다 해서 시컨트 x를 미분하면 자기 자신과 탄젠트다, 이렇게 공식을 하고 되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얘도 한번 보죠. 코시컨트를 미분하게 되면 자기 자신을 밟고 올라가니까 자기 자신 코시컨트 x와 코탄젠트가 곱해지면 될 거고, 마이너스 부호 있으니까 마이너스 부호가 곱해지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되죠. 그래서 우리가 삼각함수의 이런 여러 가지 뭐 공식들을 간단하게 이렇게 도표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 수도 있고, 이 도표 하나의 사실은 뭡니까? 여기에 우리가 미적분학 관련돼서 우리가 올인원에서 강의할 때 보면 여기에 적분 공식도 다 들어갑니다. 보기보다 여기 지금 공식 6개 정도밖에 안 들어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안에 들어가는 공식은 한 40가지, 50가지 들어갑니다. 그래서 올인원에서 하면서 모든 대학 미적분학에서 다루는 적분 공식, 미분 공식 여기다 다 싹 넣어서 우리가 공식을 다루는 방법을 소개를 하죠. 그래서 여기서는 간단하게 삼각함수의 미분법에서 간단하게 이렇게 하는 방법을 소개를 드렸습니다. 일단 쌍곡선, 여기도 또 마찬가지로 또 있네요. 쌍곡선 함수의 미분법인데 얘도 좀 약간 띄울게요. 좀 그림을 조금 더 띄워서 적을걸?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적을게요. 또 한 번 더 적지 뭐. sin x, 그 다음에 cosine x, 얘는 탄젠트 x, 그 다음에 코탄젠트 x, sin의 역수는 코시컨트 x, 마이너스 5, 얘는 시컨트 x 이렇게 적을게요. 자, 여기서는 단지 딱 하나만 추가해 놓으면 됩니다. 쌍각함수는 뭐예요? 밑에서 위로 올라갈 때 마이너스 h 이렇게만 적어놔요. 즉 무슨 말이냐면 이것도 안 잊어버려요. 우리가 보통 할 때 얘 둘이가 친합니다. 얘 둘이가 친하고요. 얘 둘이가 친해요. 그러면 sin hyperbolic x를 미분하게 되면 코사인 hyperbolic x가 되고, 코사인 hyperbolic을 미분하게 되면 마이너스 사인이 아니라 사인 hyperbolic x입니다. 그것만 조심하면 돼요. 그죠? 요건 안 잊어버려요. 사실은 코사인 hyperbolic x를 미분하면 플러스 마이너스 사인이 아니라 원래 아까 뭐예요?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이었는데 hyperbolic일 때는 코사인 hyperbolic은 사인 hyperbolic으로 바뀔 뿐입니다. 자, 그 다음에 나머지는 다 똑같이 통용되는데 딱 하나만 달라요. 뭐가 다르냐면 밑에 거 시컨트 hyperbolic x를 미분하게 되면, 자 보시면 시컨트 hyperbolic x를 미분하게 되면 뭐가 되냐면 위로 올라갈 때, 밑에서 위로 올라갈 때 마이너스 h, 밑에서 위로 올라갈 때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밑에서 위로 올라갈 때는 마이너스 값이 붙으면서 자기 자신을 밟고 올라간다 해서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이쪽도 똑같아요. 이쪽은 상관없죠. 얘는 코시컨트를 미분하게 되면 뭐냐면 자기 자신 밟고 올라갈 때 마이너스, 원래 마이너스 부호 있어요. 그래서 원래 마이너스 부호에 코시컨트 곱하기 코탄젠트 이렇게 돼 있다고요. 그래서 나머지는 다 똑같이 적용되는 겁니다. 단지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시컨트 x를 hyperbolic x를 미분하면 올라갈 때 마이너스 부호가 붙는다. 그거 하나만 차이가 있어요. 그 다음에 역삼각 함수에서의 도함수 값을 구하는 게 있는데 요건 또 지울게요. 아까 sin x인가요? 이거에 대해서 미분값을 하면 y1 prime은 루트 1-x제곱이랍니다. 보통 대학 미적분학에서 이 두 가지가 상당히 중요하죠. 이거 맞인가요? 이 두 가지가 정말 중요한데 간단하게 유도 한번 해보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y는 arcsin x라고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되어 있다. 그럼 이 arcsin은 역삼각함수니까 이쪽으로 넘겨서 우리가 얘를 이렇게 표현한다고요. sin y equal x 이렇게 표현한다고.
그럼 이걸 우리가 미분을 양쪽을 미분을 할 텐데 얘 미분을 어떻게 하냐면 x에 대해서 미분을 할 겁니다. dx분의 d, x에 대해서. X에 대해서 미분하게 되면 얘 값은 뭐가 되느냐? 얘 값은 사인을 미분하면 아까 말했듯이 코사인이 된다 했으니까 우리가 코사인 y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면 될 겁니다. 그런데 이 y라는 값은 뭐냐면 x에 대해서는 뭐예요? 종속 변수기 때문에 x가 움직일 때마다 이 y는 움직여요. 그냥 간단하게 가만히 있는 값이 아니라고. 그러니까 이 안에 있는 값, 이 y는 마치 괄호 안에 있는 y처럼 chain rule, 연쇄 법칙을 이용해서 얘를 또 한 번 더 미분해야 되죠. 그래서 곱하기 dx분의 dy 혹은 y1 prime으로 써도 상관없습니다. 그럼 요 equal x는 x에 대해서 미분하면 1이니까 얘 1이에요. 그래서 얘는 dx분의 dy 값으로 해서 요놈은 코사인 y분의 1입니다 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근데 조금 전에 이제 sin y에 대한 정보가 여기 주어져 있잖아요. sin y의 값은 y의 각도에 대해서는 sin 값, sin y는 이 x입니다. 그러니까 얘 1이고 x라고 쓰면 sin의 그래프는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되죠. 그러면 얘 1x가 되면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얘는 뭐예요? 루트 1-x 제곱 이렇게 된다고. 아, 그래서 지금 코사인 y라는 값은 뭐예요? 이 값분의 이 값이니까 요거야. 그래서 얘는 루트에 1-x 제곱분의 1입니다. 이렇게 된다고. 그래서 공식을 외워야 되는 아주 중요한 공식이죠. 삼각함수에서. 두 번째도 똑같이 아까 탄젠트를 탄젠트 왼쪽으로 넘겨놓고 또 공식을 적용해서 유도 한번 해보세요. 재미로. 그래서 위에 것도 외워야 되고 아래 것도 대학에서 외워야 되는 중요한 공식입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도 공식 한번 또 하나 챙겨 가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